필요해요. 예. <clears throat> 아, 그래, 시작해, 시작해. 어, 변신해.
이게 바로
그래, 이 자식아.
진정한
아, 이 자식. 뭐야, 방어도 방, 방어도 오십이네?
두터운 피를
어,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방어도 오십은 금방 갔거든요. 어, 내 판은 얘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봐봐요.
도적이라
그냥 일반 모드는 방어도가 삼십이었잖아. 근데 영웅 모드라고 뭐 영웅 능력이 뭐 달라진 것도 아니고 단지 방어도만 이십이 쌌어요.
나와서
아까 끝날 때 얘 데미지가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십이였습니다. 뭘 이렇게 내주냐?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모험가여, 도움이 필요한 모양.
어? 아, 이거 좀 하기 전에 내놓으라니까, 이씨.
안 돼.
어? 이러면은 이거 잡고 이렇게 잡고요.
어딜 끼어드는
그 다음에 이걸로 하나 잡고, 그렇지.
부숴버리겠다.
그 다음에 그발 해놓을까? 아니야, 그발까진 무리고 오바고 요렇게까지만. 네, 가이스트님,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팟바 팟바. 제가 이거 깨는 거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불기둥. 하하하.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가이스트님. 네.
기다려라, 네파리안.
그렇지, 기다려야 내, 내 파리한 이놈들.
내 하수인들이 네 놈을 불태울 것이다.
불태울 것이다. 빨리 내놔. 카드 빨리 내놔.
영웅 난이도에서 어림도
어? 뭐야? 뭐야? 안 줘? 안, 안 주는 거야, 지금? 아, 카, 카드 안 주는 거야? 와, 암살 뭐냐? 암살은 인간,
바쁜 몸이야.
암살은 인간적으로 오바잖아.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에이, 암살은 좀 오바잖아. 그렇잖아, 좀. 인간적으로. <laughs> 오케이, 카드 생기죠? 좋아요. 왔어, 왔어. 오케이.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어. 게임 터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온, 왔어, 왔어. 이건, 이건 왔어. 아, 몰라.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자, 저 친구 카드 터트립시다. 패거리 하나 썼기 때문에 터트려도 돼. 터트려도 돼. 다음 턴에 나 소멸 쓸 거기 때문에 터트릴 겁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좋죠, 좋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야, 마법 폭주. 어? 아쉽게도 코스트가 부족해서 요렇게까지밖에 못하네요. 야하, 좋죠. 아홉 장. 아, 잠깐만. 암살 있죠? 자, 암살이 있습니다. 음, 우리에겐 암살이 있죠. 어? 팔 코스트. 자, 삼 코스트. 요렇게까지만. 오케이. 요렇게까지만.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서 힐봇을 내야 되나? 힐 한번 해야 되나? 잠깐, 절개도 필요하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이스. 절개. 완벽한 타이밍에 절개죠. 나이스 절개. 그리고 이렇게까지 잡아두기만 합시다. 음, 됐어, 됐어, 됐어. 하, 좋아요, 좋아요. 용의 배우자. 음, 좋아요, 좋아요. 야, 할퀴기까지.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뭔가 하나를 좀 잡아야겠는데? 일단 타우리스 찝시다.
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패거리. 아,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아, 명치로 치긴 좀 그렇잖아. 아, 힐봇 이거 해야 되는데.
한번 가볼까?
아씨. 명치로 때려잡긴 좀 그래가지고, 네, 요렇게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어? 칼부? 어? 어? 드로우 땡겼어 너? 와! 와, 절개는 아니지! 어, 아직, 아직 살아. 아직 사,
포기할.
아, 세 장. 아, 이겼는데 이거. 선비님 어서오세요. 현재 어, 영웅 모드를 핸파도적으로, 어, 영웅 모드를 핸파도적으로 깨는 그런 미션을 진행 중입니다. 음. 미션을 써놓을까? 여기다가 방송 효과 해가지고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한다.
등 뒤를 조심해.
상단 이렇게 해놓으면 되나? 보이나요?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보이나? 어, 잠깐만. 이거 왜 위에 상단이 이렇게 잘려 보이지? 어라? 아프리카, 아, 저 위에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구로 막국수는 하기가 너무 힘들어. 구로 막국수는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이게 바로 진정한 힘이다.
좋습니다.
무한한 마, 용족의 두터운 피를
자, 자, 어차피 저 친구는 어, 무기를 안 쓰죠? 무기 안 쓰니까 요거 나가주겠습니다.
도적이라고 숨어다니지만 말고 남아서 내게 맞서라.
와, 좋아요. 야, 십 코스트 됐네? 내지마, 내지마.
검은 날개여
아, 잠깐만. 절개, 절개, 절개. 절개 나와라, 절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저에게 절개를 주옵시며 뜻이 나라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지리라. 그거는 본체를 치리라. 본체를 치리라. 본체를 치. 예, 절개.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Yes. 나쁘지 않아요.
어디 끼어든 써버리겠다.
자, 봐요, 봐요. 이번에 이겼어. 이번에 이겼어. 뭐야, 이거 마음가짐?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
물기. 아, 잡네. 아, 이것도 어떻게 잡지?
기다려라, 네파리안.
어?
내 하수인들이 네 놈을 불태울 것이다.
암살. 나이스. 이거 얘가 또 맞겠죠? 영웅 모드에서는 안 통한다.
영웅만두 어림도.
그렇지. 자, 암살할 겁니다. 이거 암살. 암의 살. 자, 다, 암살하고 그 다음 턴에 이거. 아, 이건 또 뭐야. 아, 잠깐만.
아, 아프다, 아프다. 아, 이렇게 털리면 안 되는데, 명치. 일단 암살하고 다음 턴에 타오리산 갑시다. 와, 완마 확. 오케이, 나도 하수인 생기죠? 와, 절개. 야! 어, 어, 잠깐만. 십. 와, 이거 끝났는데? <laughs> 게임 터졌는데, 이거?
포기하겠어.
아, 이것도 어렵네. 아, 첫 번째 판에 딱 이겼어야 되는데. 초심자의 행운으로. 아, 씨.
그 상대는
네파리안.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
처음에 내는 게 큰 게 많아.
등 뒤를 조심해.
큰 게 많기 때문에 혼절? 혼절 나쁘지 아니야. 점쟁이를 가져가자. 그래, 이렇게 가져가자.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원래 영웅 모드 카드 다 외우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나.
원래 영웅 모드 카드 외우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알기로는 영웅 모드 카드 외우는 걸 텐데.
용족의 두터운 피를.
어? 근데 이게 일반 모드에서는 이걸 쓰면 얘가 mana cost가 열 개가 찼거든요. 근데 영웅 모드에서는 열 개가 안 차네요. 어떤 게 맞는 거지? 어떤 게 맞는 거예요? 아까는 일반 모드에서는 mana cost가 열 개가 찼어요.
도적이
이걸 쓰면.
숨어 다니는 나와서 내게 맞서라.
지 영능을 쓰면. 근데 영웅 모드에서는 안 찼죠? 뭐가 맞는 걸까? 난 모르겠네. 와씨, 하수인 정리하는 거 봐. 아, 주꾼이라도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주꾼. 말하면 나옵니다, 주꾼. 야, 역시. 봤죠? 이게 말한 대로, 어, 말한 대로 되는. 아니야, 이거는 좀 아낍시다.
어딜 끼어드는? 너를 부숴버리겠다.
불의 군주 도와주잖아요. 여기 나왔잖아.
날개의 힘을 다룬다.
삼. 아, 아, 정리되네. 아, 정리되네. 아, 잠깐만. 여기서 이제 안 도와주죠.
것이다. 영웅 난이도에서 어림도 없다. <laughs>
칼로. 아, 이게 여기 둘 중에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제발. 왼쪽! 맨 왼쪽! 맨 왼쪽! 맨 왼!
한번 가볼까?
되는 게 없냐? 맨 왼쪽 들어가라니까. 아씨. 아, 점점 멘탈이 나가고 있는 것 같아.
가요?
와, 기습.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다룬다.
어? 용은 없네? 용은 없네? 오케이, 용 없어, 너. 어?
한번 가볼까?
아니야. 그래, 이거 치고 다음 턴에 칼 차고 맹독, 맹독 바르자.
한번 가볼까?
아니다. 칼 차고 치고 폭칼 쓰고 그 다음에 요거 딱 잡아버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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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 수 있어. 이건 뭐야 또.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참, 해적 없지? 오케이, 해적은 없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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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소멸, 소멸도 괜찮은데? 어? 소멸도 괜찮다. 아, 근데 이거 용이잖아. 아, 여기서는 소멸 씁시다. 음. 소멸, 소멸, 소멸이 맞는 것 같아. 자, 상대 열 장. 점쟁아. 점쟁아 이제 와줄 때도 됐잖니? 야, 좋아요. 아, 아씨, 이것 때문에 이것도 못 내. 그러면은 여기서는 칼, 맹독, 치고, 포칼, 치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다음 턴에 힐봇, 힐봇, 그발, 힐봇.
한번 가볼까?
두 번, 십육 힐. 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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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점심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절대 포기하는 게 아니라, 네, 절대 포기하는 게 아니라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점심. 배고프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아침도 안 먹었거든요. 아, 선비님 또 추천 감사드립니다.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한다.
자, 아침을 안 먹었는데
등 뒤를 조심해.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 점심 안 드십니까? 점심? 점심 먹어야 되는 느낌인데.
<laughs> 보아라, 이게 바로 나, 네파리안의 진정한 힘이다.
자, 영웅 능력 게임을 시작하지.
무한한 마나, 용족의 두터운 피를.
아, 좋아 좋아. 아, 자꾸 뭘 자꾸 쓰니. 이런 새끼용 같은 놈이. 아, 여기서 하수인을 내놓는 게 맞는 건가? 하, 칼에다가 맹독. 하수인을 내놓고 다음 턴에 칼에 맹독으로 차고 이거 잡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요걸로 잡고.
도적이라 너.
오케이.
숨어 다니지만 말고 나와서 내게 맞서라.
빨리 빨리. 오케이. 아, 또 맘가가 또 있어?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
고문널개요 영원하라. 어, 절개 나와라. 절개. 제발 절개. 아, 저것도 저거 잡을 거 아니야. 절개 나와라 제발. 절개. 어? 안 잡았어? 포칼도 좋다. 포칼. 아씨.
모험가여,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
어? 뭐지 이거?
어딜 끼어드는 너를 부숴버리겠다.
이렇게 하면? 오케이. 아! 야! 아, 무작위 적이네. 무작위 하수인이 아니라. 아, 뒷, 뒷박이다, 뒷박.
기다려라, 네파리안. 내 하수인들이 네 놈을 불태울 것이다.
아, 포칼은 나왔는데.
영웅 난이도에서 어림도 없다.
하, 나 운이 없다고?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십일 데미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르잖아. 아, 스트레스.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받는다.
없다, 없다, 없다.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아,
네가 보인다.
한번 가볼까?
아, 아, 잠깐, 환, 환기가 필요해, 환기가. 요거 한 번 더 합시다. 그로마국수. 아니야, 이게, 이게 좀 더 확률이 높은데? 그로마국수는 마지막 판으로 남겨놓고 요거 한 판만 더 해봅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어, 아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이건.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
명치가 너무 털리네. 명치가.
등 뒤를 조심해.
뭐가 필요한 거지? 명치만 좀 보호하면은 될 것 같아. 어? 됐다. 왔다 왔다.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내고 이거 내면 됐어 됐어.
보아라, 이게 바로 나, 네파리안의 진정한 힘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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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동전 쓰고 동전 쓰고 뭐 내겠지 또.
무한한 마나, 용족의 두터운 피를.
그치? 동전 쓰고 뭐 내니? 그렇지 그렇지. 이거 패시브야 뭐? 항상 갖고 있는 거야? 패시브야? 어? 와씨, 패시브는 너무하잖아 진짜 인간적으로.
도적이라고. 숨어 다니지만 말고 나와서 내게 맞서라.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
와, 고문 날개요 영원하라. 잠깐만. 어?
뭔가요?
그래, 도움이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그랬어, 도움이 필요했다.
어디 뛰어들?
나이스. 이건 좋네요. 이건 좋네.
써버리겠다.
이번에 이길 것 같은데? 나 이걸 원했어. 어, 이걸 원했어. 아씨,
기다려라, 네파리안. 내 하수인들이 네 놈을 불태울 것이다. 영웅 난이도에서 어림도 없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한번 가볼까?
와, 냉혈 바르면 이걸로 잘라버려야지. 잠깐만, 여기서 아니야. 하, 암살하고 암살해. 그래, 암살해. 오케이, 카드 안 들어가죠 이제. 됐어 됐어. 이번엔 깰각이다 깰각이다. 이번엔 깰각이야.
넌 못 지나간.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잠깐만, 십오 데미지? 어? 아, 십오 데미지? 아, 이건 죽군 둘 다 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점쟁이를 썼는데 소멸이 나와서 얘네 다 올리는 거지. 불기둥 뭐냐? 우리 그런 거 안 쓰기로 했잖아.
자, 여, 여기가 결정타다. 여기서 제발 소멸, 제발 소멸, 제발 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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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 결정타, 결정타. 여기 소멸 나오면 결정타입니다. 소멸 나오면 결정타. 제발 소멸, 소멸, 소멸. 일단 이거 잡고 십칠 데미지. 아이씨.
한번 가볼까?
아, 소멸만 나왔어도 이 게임 터졌는데. 사모사님 어서오세요. 아하, 아하. 사모사님 오신 김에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현재 영웅 모드를 핸파로 깨는, 예, 영웅 모드 핸파로 깨기 퀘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한 판만 더 해야겠다. 아, 빡쳐서 안되겠다. 뒷박, 뒷박. 아, 나 혈압 오를라 그래, 근데. 혈압이. 아, 또 사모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넵, 하리안. 지금 세 시간 동안 try 하고 있습니다.
영웅이여, 내 거처에 온 걸 환영한다.
세 시간 동안.
등 뒤를 조심해.
아, 뒷박이다, 진짜. 아, 어떻게 깨지? 아, 주군 나온 거 좋죠. 여기서 이제 이 친구 영능 쓰고, 동전 쓰고, 그 다음에 그 용 낼 겁니다. 용. 조그만 용. 일 코짜리. 보세요. 패시브, 패시브. 패턴도 다 외웠어요. 동전 내고, 새끼용. 아, 그죠? 음. 패턴도 다 외웠고, 이제. 여기서 좀 큰 게 나오거든요. 저 친구가. 저 친구가 큰 게 나오는데, 기습은 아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맹독으로.
도적이라고.
여기서 이제 용기병 나올 겁니다. 용기병.
말고 나와서 맞서.
상대 피가 십오 이하일 때 구구로 바뀌는 거. 보세요. 어? 아니네? 음? 아니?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아니? 잠깐만. 어? 아, 참네. 포칼 나와라, 포칼. 포칼 나오면 게임 터진다. 포칼 제발.